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왕초보 주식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주식 차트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시작하시면서 차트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차트를 그냥 보기만 하지만 이 차트가 정확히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꽤 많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편적으로 많이 보시는 캔들 차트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들 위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식에서 차트라는 것은 주식 종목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모습을 그래프로 표현한 것을 주식 차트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이 캔들 차트인데요. 모양이 양초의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캔들이라고 부르고요. 이 캔들은 지정된 특정 기간의 주가 변동을 하나의 캔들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 캔들은 봉이라고도 불리고요. 캔들 차트, 봉 차트 다 같은 말로서 혼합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캔들의 색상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는데 빨간색이면 양봉, 파란색이면 음봉이라고 합니다. 이 봉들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봉차트, 캔들 차트라고 합니다. 이 캔들의 색상은 실제로 본인이 사용 시에 커스텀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하얀색과 검정색도 많이 사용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는 일반적인 보편화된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의 가로축은 시간을 나타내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과거에서 현재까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의 세로축은 가격을 나타내는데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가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차트 가운데의 캔들들이 시간과 가격에 따라서 표시가 되고요. 차트 기간 설정에 따라 일간, 주간, 월간으로 차트를 볼 수 있고 이 설정에 따라서 하나의 캔들이 의미하는 게 일일, 주간, 월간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차트 하단에는 거래량이 같이 표시가 돼서 캔들과 거래량을 보고 종목의 흐름을 파악하는데 참고할 수 있습니다. 또 차트 내에 여러 선들이 보일 텐데요. 이 선들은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하나의 캔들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표시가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캔들은 몸통과 꼬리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각형 막대기가 몸통, 선이 꼬리이고 꼬리는 몸통 위쪽과 아래쪽에 생길 수 있습니다. 보통 몸통 위쪽에 있는 꼬리는 윗꼬리, 몸통 아래에 있는 꼬리는 아래꼬리라고 합니다. 이 몸통과 꼬리를 만드는데 참고하는 게 네 가지가 있는데 시초가와 종가, 그리고 고가와 저가입니다.
일단 일봉을 기준으로 시초가는 장 시작 가격, 그리고 종가는 장이 종료됐을 때 최종 가격을 말합니다. 이 시초가와 종가로 캔들의 몸통이 표시가 되고요. 고가는 장이 진행되는 동안의 최고 가격, 저가는 장이 진행되는 동안 최저 가격을 말합니다. 이 고가와 저가가 꼬리 부분을 표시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캔들의 색상에 따라서 양봉과 음봉으로 구분이 된다고 했었는데, 캔들은 항상 시초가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시초가보다 종가가 높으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양봉이 되고요. 시초가보다 종가가 낮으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음봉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이 만 원으로 장을 시작해서 장중에 팔천 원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만 이천 원까지 올랐다가 결국 장이 끝나고 종가가 만 천 원이 된다면 종가가 시초가보다 높기 때문에 양봉으로 마감이 되고요. B라는 종목이 만 원에서 장을 시작해서 장중에 만 천 원까지 올랐다가 떨어져서 팔천 원까지 갔다가 장이 끝나고 종가가 구천 원이 되었다면 종가가 시초가보다 낮기 때문에 음봉으로 마감이 됩니다. 실제로 장중에는 그날의 캔들이 시초가를 기준으로 오르면 빨간색 양봉, 떨어지면 파란색 음봉이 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캔들은 항상 시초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보통 양봉이면 상승했고 음봉이면 하락했다고 볼 수 있지만 시초가가 어제 가격보다 상승을 해서 출발한 경우 어제 가격보다 올랐어도 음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시초가가 어제보다 하락해서 출발하는 경우 어제 가격보다 떨어졌어도 종가가 양봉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캔들에 대한 구성은 이게 전부이고 몇 가지 패턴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통이 길게 생기는 장봉이 나올 수가 있는데, 양봉으로 긴 몸통이 나오면 장대 양봉, 음봉으로 긴 몸통이 나오면 장대 음봉이라고 합니다. 위아래로 살짝씩 꼬리가 있어도 상관이 없고요. 결과적으로 긴 몸통이 나오는 경우 장대봉이라고 합니다. 장대 양봉의 경우 주가가 오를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매수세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시작부터 종료까지 꾸준히 오르거나 아니면 장중에 호재가 터져서 급등을 하는 경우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결과로 보면 하나의 캔들이지만 실제로 그 안에서는 여러가지 흐름이 있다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반대로 장대 음봉의 경우 주가가 떨어질 거라 생각돼서 매도세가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작부터 종료까지 꾸준히 떨어지거나 아니면 장중에 악재가 터져서 급락을 하는 경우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아랫꼬리가 길고 몸통이 짧은 경우 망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양봉 망치 혹은 음봉 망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보통 장중에 하락을 하다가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는 경우 이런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망치 모양의 경우 상승세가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양봉 망치의 경우 상승세로 다음 캔들이 또 양봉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봉 망치의 경우도 상승세로 전환한다는 추세 전환의 의미가 크지만 하락 중에 나오는 경우 상승한다는 기대를 줘서 매수세를 붙게 한 다음 다시 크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흐름을 보고 조심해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윗꼬리가 길고 몸통이 짧은 경우 망치가 거꾸로 있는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역망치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윗꼬리가 긴 경우에 이제 하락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봉의 경우 상승 시 수익 실현이나 상승하는 것을 막기 위한 눌림으로 볼 수 있는데, 긴 윗꼬리가 나오는 경우 상승 꼭지라고 볼 수도 있고, 꼬리가 길지 않다면 일부러 눌림을 주고 계속 양봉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봉의 경우 하락 추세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주봉이나 월봉에서 긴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 앞으로 하락, 하락 추세가 될 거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승과 하락을 하다가 종가의 시초가가 같은 경우 십자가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데 십자가 혹은 도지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매수세와 매도세가 비슷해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도지가 나오면 보통 추세 전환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승이던 하락이던 도지 이후에 나오는 흐름을 전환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십자가 길이가 길면 길수록 향후 전환 추세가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한가나 하한가를 가는 경우 장대 양봉이나 장대 음봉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호재로 인해서 시초부터 갭상승으로 띄우고 계속 상한가를 가는 경우, 혹은 악재로 인해서 시초가부터 갭 하락 후에 계속 하한가를 가는 경우 시가와 종가가 계속 같이 가기 때문에 가로 일자 표시가 됩니다. 상한가 하한가가 아니더라도 장중에 상승 하락 없이 시초가와 종가가 똑같다면 같은 모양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캔들 차트와 관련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정리해 봤는데, 이 캔들이라는 게 단순히 캔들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그동안의 주가 흐름, 그리고 캔들의 현재 위치, 거래량 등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여러가지 수많은 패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참고해서 전체적인 주가 흐름의 보조 지표로 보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보면 차트에 정답이 있다면서 차트 관련해서 깊게 파시는 분들도 있는데, 주식은 백 퍼센트 정확한 기법이나 공식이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거래하는 시장이고 돈이 많을수록 흐름에 영향을 주기가 쉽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이나 의도적인 부분들이 영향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맹목적으로 차트를 파거나 믿지 마시고 보조 지표로 참고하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